이렇게 뽀얀 야구 <laughs> 선수가 있다니.
안녕하세요. 백운초 6학년
NG가 나잖아요. NG 이렇게
NG 6학년 박지우 내야수 보는
긴장돼요?
저렇게 보고 있는 게 너무 아 가 제발.
가.
백운초 포수 6학년 주장 박성진입니다.
야구하게 된 계기는
그냥 아빠가 사회인이라고 하는데 멋있어갖고
아빠가 잘해요? 아니면 우리 주장이 잘해요?
제가 잘하죠.
그럼 나보다 야구 못하는 우리 아빠한테 한마디.
이지.
안녕하세요. 6학년 김시원입니다.
김시원?
예, 시원하다.
네. 어. 그럼 야구 선수로서 내 강점에 대해서
달리기가 팀에서 제일 빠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백운초 야구부 투수 우준서라고 합니다.
누구 닮았다는 얘기 들어본 적?
차은우.
응? 나왔거든요? 어디가 제일 차은우를 닮았죠?
얼굴 전체.
그러면 내 외모에 점수를 주자면 그런 얘기.
한 6점, 아, 감독님 많이 닮았다고.
어? 진짜 감독님 닮았죠?
저 감독님 닮았다는 소리 엄청 좋아합니다. 감독님 사랑합니다.
딜라이브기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어떤 팀을 만나도 열심히 야구하겠습니다.
공을 잘 못 치더라도 무조건 다 전력 질주하는 게 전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백운초 많이 응원해주시고 초등야구는 딜티!